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 인공섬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팁을 좀 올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요. 사실 이 인공섬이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별게 <laughs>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제가 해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멋있고 진짜 좋은 그리고 맛있는 꿀팁 드릴 만한 게 사실 없었어요.
오늘 제법 평화로운걸?
그래서 영상을 <laughs> 제가 안 올렸었는데, 그러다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꿀팁이 있으면 좀 드려야겠다 싶어서 좀 늦게라도 영상을 찍었습니다. 자, 대단한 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미리 말씀드리면은 되게 신기하고 막 신박한 그런 엄청난 꿀팁은 없으니까 일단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제법 평화로운걸?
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우선 제일 궁금하실 게 여러분들이 건물 이렇게 많은데 뭐 먼저 올리나요? 이걸 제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우선순위가. 저도 보시면 건물 레벨 낮죠? 제가 천천히 하면서 알아봤는데 사실 별게 없었습니다. 그냥 결론은 골고루 다 올린다. 이게 결국은 결론이고요. 우선 그래도 우선순위가 있다면 이게 있을 수가 있겠죠. 일단 개발센터는 당연히 쭉쭉 올려야 됩니다. 이걸 올려야지 나머지를 올릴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우선순위로는 자, 여러분 취향에 따라 달립니다. 무슨 취향이냐? 자, 여기 오시면 이런 기계가 있는데요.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 공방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보시면 재료가 들고 결론은 이게 이런 것들이 나오죠. 그런데 조금 내려가다 보면 이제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됩니다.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칩이 어떤 건물을 레벨을 올려야지 뽑을 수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세미어 칩이 필요합니다. 자, 여기 세미어 있죠.
컨디션이 좋아.
여기 조건에 클로하우스 레벨 5 달성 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언제든지 임무를 할 수 있겠어.
그러면 세미어가 필요하다면 클로하우스를 먼저 최우선적으로 레벨을 올려줘야겠죠. 자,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에 자, 제로 칩이 있습니다. 나는 제로 칩이 필요한데, 그러면 그분은 터틀하우스 먼저 5레벨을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밑에도 내려가 볼까요? 자, 킹 여기부터 갈수록 또 얻을 수가 있으니까 머신 캡슐 레벨 7, 그럼 레벨 7 얘부터 올려주는 겁니다.
오늘 제법 평화로운걸?
킹이 필요하다면요. 이런 식으로 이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많이 못 돌려요. 딱 여러분 상황에서 어떤 칩이 필요한가 그걸 고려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칩을 위해서 그 해당 건물 레벨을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근데 어차피 결론적으로는 이 건물을 다 올려야 된다. 자, 사실 별게 없었죠.
여기도 예전 같지 않네.
자, 그래서 영상을 늦게 올린 겁니다. 자, 여기 거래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여기서도 아마 취향이 좀 갈릴 거예요. 자, 특수증서 저는 이미 샀는데요. 이게 월간에 한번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.
오늘
자, 요거 먼저 사주시고요. 다음에 또 있습니다. 요것도 또 하나 사주시고요. 여기 보시다가 월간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월간, 이렇게 월간, 이런 것들은 미리 사두셔도 됩니다. 아니면 맨 뒤로 미루시던가요. 저는 요 칩만 먼저 챙겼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요, 이 상급 스피넬, 지금 이 상급 스피넬 9월짜리가 만만치가 않아요.
오늘 제법 평화로운가?
요거 구해주시고, 자, 이 연합 보급칩 요것도 여유가 되면 구해주시고, 저는 요런 것들은 조금 뒤로 밀었습니다. 자, 이제 취향이 갈리는 겁니다. 이런 거 무기 돌파 옵션 상자, 연합 보급칩, 월간, 주간, 이런 것들은 취향껏 여유가 되면 사주시면 됩니다. 제가 뭐라고 딱 말씀드리면서 이거 사세요, 마세요, 무조건 사야 됩니다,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네요.
오늘 제법 평화로운가?
일단은 쭉쭉 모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런 특수 증서 요런 것들만 먼저 get 해 놨습니다. 조만간 요것도 해 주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몬스터를 잡고 보스를 잡고 동물도 잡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면 이 루트가 있습니다. 이 루트 어디로 가서 돌아야지 최고 효율이 나오는지 그 루트가 있는데요. 인터넷에 고수분들이 분석을 해놨습니다. 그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루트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처음에 여기서 하든 여기서 하든 여기서 하든 그건 이제 여러분들 마음입니다. 자, 여기서 한다고 치면 이렇게 화살표 따로 쭉 따라 올라가죠. 몬스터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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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서 잡고 여기서 보스를 잡습니다. 잡고 잡고 이렇게 한 루트입니다. 자, 여기서요, 이 일반 몬스터하고 돌아다니는 동물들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거는 리젠이 3일 간격입니다. 한번 잡으면 3일 뒤에 몬스터랑 동물들이 또 나와요. 근데 여기 있는 보스들 있잖아요. 여기 보스들, 이런 보스들은 여러분들 일주일 간격입니다. 일주일. 만약에 월요일날 잡았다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날 보스가 나와요. 그거를 기억을 해주세요. 보스는 일주일, 일반 몬스터랑 동물은 3일 간격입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 송골매 둥지라 그래서 저 위에 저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결국은 여기 별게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안 올라갔습니다, 아예. 자, 그리고 이 건설 만렙은 9레벨까지입니다. 9레벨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상 수령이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이 건물들에서 자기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, 이 건물들이. 그래서 이렇게 보급 재료, 요런 재료들을 쭉쭉쭉 줍니다.
이런 식으로요. 그러니까 요거는 접속 끄실 때 꼭 보상 수령을 눌러서 요런 아이템들을 다 받아주세요.
여기도 예전 같지 않네.
하루에 한 번씩 또 시간만 날 때면 다 받아주세요. 그냥 끄지 마시고. 자, 이렇게 오늘 인공섬 알아봤는데요. 제가 영상을 늦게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별게 없죠, 여러분들. 네. <laughs> 진짜 별게 없죠. 다 아시는 거죠, 이미 이게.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늦게나마라도 제가 좀 올렸습니다. 저도 지금 이거를 되게 천천히 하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또 다른 꿀팁이 있으면 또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.